여러분, 1967년도인가요? 8년도에 중동 지역에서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중동에 이스라엘을 빼고 그 지역에 있는 이집트와 더불어 또 요르단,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힘을 모아서 우리나라의 강원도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결론은 일주일 만에 그 주변국의 나라들이 그 조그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영토와 비교해서 정말 수백 배 되는 그 주변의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 연합군이 형성되어서 왔는데 그들은 대패를 하게 되고 있는 땅도 일부 뺏기게 되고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 전쟁을 7일 전쟁이라 이렇게 일컬었죠. 일주일 안에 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니까, 예배드려야 되니까 예배 주일이 오기 전까지 전쟁은 끝낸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그런 작전을, 그런 마음을 품게 되었을까요? 내가 죽으면 우리의 다음 세대는 잘 살게 될 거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국민들의, 거기에는 남성만이 아니라 여성들까지 또 젊은 청년들까지 전쟁의 기쁨으로 동참했습니다. 물론 미국과 영국의 힘을 얻어서 최신식 그럼 첨단의 무기들로 인해서 주요했던 것도 있었겠지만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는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생활적으로도 그래서 또 여러 가지 피폐적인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랬을까요? 2020년 접어드는 즈음에 목사에게, 작년 그러니까 2019년도죠. 목사에게 2020년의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2020년 그냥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두 배, 두 배.
2020년도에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갑절갑절로 임하는 두 배 두 배의 축복이, 이것이 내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간증하는 그런 해가 되리라 확신과 믿음을 갖고 송구영신예배 때 선포를 했습니다. 거기에는 그러나 여러분, 목표를 세우면 당연히 계획이 있어야 되죠. 계획이 없는 목표는 그건 꿈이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이 세움을 신앙의 기본적인 본질에 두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신 대로 5가지의 이 원칙을 지켜가자. 근데 우리가 매주 말입니다. 이렇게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이게 뭐 어렵지 않은 부분인 줄 알았더니 52주 지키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요? 목사는 약속대로 52주 잘 지키고 한 성도에게 연말에 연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 상 전부 다 받을 줄 알았는데, 아니 나는 의지가 있었으나 나라에서 교회에서 오지 말라면서요. 그래서 못 왔는데 그 출석 안 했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걸 뚫고 나와야 뭐 상 받는 건가요? 이렇게 반문하실지 모르지만 물론 주일 예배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도 예배니까 잘 지킨 거예요. 지킨 건데 우리가 52주라고 하는 부분이 만만치 않은 줄, 그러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건 줄 알았더니 정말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지켜가잖아요. 그러니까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 가운데서 일찍이 이른 예배에, 일찍이 예배가 11시인데 6시 반쯤에 교회로 오신 성도가 있습니다. 주일날 말이에요. 집이 이 근처도 아닙니다. 강화도와 김포 그 경계선에 있는 끝자락에 일찍 오셔서 교회를 예배당을 다 쓸고 청소하십니다. 그래서 그분 때문이라도 주일날 7시 반 예배를 지금 4주째, 5주째 우리가 비대면 예배로 돌아가면서 그래도 그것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전에도 일부 예배는 우리가 드릴 때에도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셨습니다. 생활이 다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중한 것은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의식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움과 두려움은 여러분, 저는 이제 어떤 무게를 이렇게 재본다 그러면 어려움보다 무서운 게 두려움이라고 생각드는데요. 아이들 데리고 놀이동산 가보신 적 있으시죠? 딸아이가 3남매 가운데서는 제일 건강합니다. 그런데 그 녀석은 또 모험도 모험심도 있습니다. 예전에 놀이동산을 갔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을 것 같아요. 프리티켓을 끊으면 모든 놀이기구를 다 탈 수 있는데 다 타는 걸 또다시 반복해서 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몇 번 타다가 다 말지 그걸 다 타는 애가 없어요. 근데 딸아이는 다 타더라고요. 그 가운데서도 너무 행복해하면서 타는 것이 몇 번씩 타는 것이 있었으니 그 당시에 가장 공포감을 느끼게 하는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이킹이었습니다. 저보다 한 20년 전이니까요. 요즘은 수직 강하로 떨어지는 거 있죠. 올라가가지고. 그게 한 50m 정도 되나요? 척척척 올라갈 때 공포감을 준다죠. 그래서 떨어질 때 촥 떨어지잖아요. 안전장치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타는 거죠. 죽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것 때문에 타는 거고 그것을 즐기죠. 어려움을 즐기면 그건 두려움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두려움으로 생각을 하면 정말 옥조이는 거죠. 오늘 본문의 4절을 근거로 말씀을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가 지나간다 말합니다. 죽음이 맞닥뜨렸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 가운데서 지난 한 주간이 젊은 나에게 죽음이 바짝 온 것 같아 라고 느낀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지인이나 또 가족들 가운데서 내가 아니어도 이제 떠날 시간이 다가왔나 봐 라고 하는 죽음을 생각해 보신 가정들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벗어났을까? 그는 4절의 후반절을 보면 주의 막대기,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주의 막대기가 나를 인도할 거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한마디로 죽음이 두렵지 않다. 아마 놀이동산에서 수직으로 올라가서 수직으로 떨어지는 그것이 이 놀이기구가 안전하게 자기를 보호할 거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떨어진다면 정말 두려울 겁니다. 죽을 거예요, 정말. 저희 고향 지방에서도 수년 전에 우리 장로님 한 분이, 고향 지방의 장로님 한 분이 2층 높이 정도 되는 그 사다리에서 그러니까 뭐 한 3m 정도 사다리에서 있다가 작업하시다가 천장 작업하시다가 떨어졌는데 하필이면 머리가 먼저 떨어졌어요. 그거로 즉사하셨어요. 사다리 타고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머리 떨어져서 죽었어요. 놀이동산에서 그 높이는 정말 죽을 수 있는 높이일 거예요. 그런데 안전하게 나를 받쳐줄 거야. 나는 즐기는 거야. 샤 하면서 바이킹 하는데 정점에 올라가는데 노래를 부르는 애가 있었으니 저희 딸입니다. 아빠 닮았을까요? 엄마 닮았을까요? 저는 아닙니다. 저는 절대로 안 탑니다. 저도 탈 수 있었으나 안 탔습니다. 절대 안 탑니다. 근데 그걸 즐깁니다. 저는 그 스릴을 즐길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이 정말 내게 죽음을 가져오는 것일까요? 그런 것이 아니라면 두려움에서 빨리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안위하신다, 살려주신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막대기가 있고 지팡이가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주변의 여러 중동 국가들의 연합군과 더불어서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야훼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설령 내가 죽더라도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자식들은 살 수 있을 거야. 살 거야. 즉 우리의 민족은 망하지 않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전장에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의 나 자신의 죽음이 두렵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나로 인한 다음 세대 그리고 공동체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영화 가운데서 라이언 일병 구하기 그 영화를 보셨습니까? 포로된 라이언 일병을 구출하기 위해서 수많은 특공대가 투입을 합니다. 그 한 사람 살리기 위해서 수많은 군인들이 죽어갑니다. 이상하죠? 역설이죠? 그 한 사람 보고 구출해 간 사람들이 죽임당하는 건 뭐겠어요? 더군다나 최정예화된 이 특공대원들이 이제 군 새내긴 일병 하나 구하겠다고 이 특수 부대가 투입을 합니다. 결국 라이언 일병은 구출됐고, 그러나 거기에 수많은 또 특공대원들은 죽었습니다. 뭘 얘기하는 걸까요? 모든 군인들과 모든 미국 국민들에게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요? 내가 곤경에 있을 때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아. 나라가, 우리의 동료들이 나를 버리지 않아. 그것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거죠. 그래서 미국이 위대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아. 나를 놓지 않으시지. 당연히 나를 놓지 아니하시지. 내가 보지 못하는 막대기가 있어. 지팡이가 있지. 여러분, 그 막대기와 지팡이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그것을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해석합니다. 내가 말씀 안에 있는 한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실 것이야. 내가 기도하는 한 주의 성령의 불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야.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 여러분의 고백 속에 그분을 믿는다면 나는 예수님 때문에 영생을 찾았어. 영원히 사는 걸 알았어. 예수님 때문에 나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육체의 죽음도 두렵지 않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참 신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통을 당하면 누군가가 옆에 있어주면 고통을 이겨내기가 훨씬 쉽다 하지요. 그런데 누군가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된다면 여러분이 보지 못해서 그렇지, 여러분이 느껴지지 못해서 그렇지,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분이 말씀하셨거든요.
이 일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지혜가 부족하면 구해봐. 기도해봐. 우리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뭐 이런 것까지 기도를 하냐 이렇게 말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실 것이라고 에베소서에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적으로 우리는 참 힘든 시간들을 보냅니다. 저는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보지 아니하고 이 코로나가 주는 의미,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이 어려움이라면 죽을 것이 아니라면 즐길 수는 없지만 두려워하지는 말자. 교회가 어떻게 될지, 성도의 삶이 어떻게 될지, 이게 우리의 영혼이 피폐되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이 어려움을 두려워하지는 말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이 믿어지면 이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지요? 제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어떻게 여러분에게 증명드릴 수 있냐면, 바로 다윗이 고백했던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단순한 지팡이일까요? 단순한 막대기일까요? 말씀에 의거하여 홍해바다 앞에, 죽음의 그 부분 앞에 모세야, 그 지팡이로 내리쳐라. 물결을 향하여 내리치는 순간에 쫙 갈라졌다는 사실을 아시지요? 아마 모세가 발만 동동동동 거리고 있었으면, 그래서 이제 모든 백성들을 죽이려고 살기 등등한 이 군병들을 마차 부대에 먼지 막 일어나면서 막 쫓아오는 그들을 바라보고 두려움 속에 발만 동동거렸다면 그렇게 끝났겠죠. 그런데 그 들고 있던 지팡이를 말씀에 의거하여 내리쳤더니 홍해바다가 갈라졌는데, 우리나라 진도에 홍해 기적에서 뭐 그런 이벤트를 하는 그 진도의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건 물이 전체가 뭐 빠졌을 때를 얘기하는 거지, 성경에는 이 벽과 벽이 됐다. 그러니까 두부를 가운데 툭툭 해서 딱 잘라낸 상태같이 길이 됐다는 거예요. 그도 하나님께서 훈풍을 부셔서 이 갯벌, 이 진흙벌을 마르게 하셨다는 거죠. 그 지팡이 경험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충실하게 늘 말씀 읽는 것을 여러분이 놓치시면 삶의 어려움은 곧 두려움으로 바뀔 겁니다. 하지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신비롭게도 놀라운 역사들이 갑절갑절의 복이 뭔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실 텐데, 제가 우리 둘째가 이제 공동사장으로 있는 그 메가더에 그 여름이 막 무성해져 갈 때 그 입구를 막고 있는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전체적으로 조경이 안 좋아서 이건 잘못되게 심어진 나무는 과감하게 제가 베버렸습니다. 그런데 울타리로 세워진 큰 나무들이 있었어요. 소나무 중간중간에 무슨 나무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그 나무가 잎이 아주 청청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나무가 쑥쑥 자라는지 전선줄을 뛰어넘어서 막 쭉쭉 올라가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큰 도로가에서 보면 그 메가더 커피숍이 가려져 버립니다. 그렇다고 이게 식물을 다 죽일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죽이기는 너무 크고 <laughs> 솎아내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 나무를 보고, 이건 이제 개인사입니다. 이걸 뭐 여러분이 절대 뭐 이것을 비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의 그 능력에 관해서 실제적으로 또 보는 것도 교훈이 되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나무를 보고 너 죽을 수 좀 없겠니? 올해만 말이야. 너가 너무 잎이 무성해. 죽어라. 올해만. <laughs> 목사가 살려야 되는데, 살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나무를 보고 그랬습니다. 그로부터 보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그 나무 잎이 시들시들해져 가는 느낌이 받았습니다. 그로부터 딱 2주가 더 지나 모든 잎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실제로. 깜짝 놀랐습니다. 2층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저 나무 왜 그래? 보름 전에도 봤는데 더 말라버렸네? 그래서 가까이서 보니까 여러분 그 송충이 있잖아요. 송충이가 어디서 왔는지 그 잎을 다 갉아먹어버린 겁니다. 모든 줄기를 다 갉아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미안했습니다, 나무에게. 그런데 이게 이 나무만 그런 게 아니라 소나무 빼고 옆에 또 하나 큰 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까지 또 다 잡아먹고 있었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얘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이게 그나마 뭐 그냥 듣고 이제 스치는 거 스치시면 됩니다. 그냥 너무 미안하잖아요, 나무에. 나무야, 죽지는 말아라. 꽃을 피워라. 그리고 이제 미안해서 그런 말하고 이제 왔는데 이번 주간에 꽃이, 봄도 아닌데 가을 국화도 아닌데 꽃이 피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커피 메가더를 치셔서 <laughs> 그 마당을 가보시면 마치 봄처럼 벚꽃이 피는 것처럼 꽃잎들이 이 가을에, 시작되는 이 가을에 그 나무가 앙상하게 말라버린 그 나무에, 모든 잎들이 다 말라버린 그 나무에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제가 고백했고 제가 말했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우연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야, 이러다가 교주 되겠다. 근데 그런 개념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지, 제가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여드리겠다고 그랬죠. 다음 주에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그림이 다 완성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맥아더 커피 인수 문제가 아니고 더 큰 부분이 믿음의 고백을 따라 현실화가 되고 그것이 수년간 준비해도 쉽지 않은 부분들이 짧은 2달 반에 걸쳐서 완성된 그림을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의 지팡이, 주의 능력의 막대기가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두려우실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배짱을 한번 좀 내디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록 우리가 이 상처들이 정말 이것이 우리의 아픔이 되고 하지만 이것이 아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별이 되고, 또 우리가 흘리는 이 눈물들이 피눈물 같지만 이것은 나중에 우리에게 비전으로 간다는 하나님의 진리를 여러분 모두가 다 직접 경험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코로나 힘들지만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셔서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우리 예수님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찬양, 또 본문의 큐티의 내용들, 또 성경 읽기와 담임 목사회 보내드리는 기도문도 짧지만 여러분 꼭 잘 묵상하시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튼튼한 지팡이가 되고 그것이 튼튼한 막대기가 되어 여러분이 이 고통이 두려움으로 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두려움을 즐길 수 있는 어려움을 잘 극복해서 승리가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